직장 생활을 하는 젊은이가 남자입니다. 젊은 나이에 아내를 잃었습니다. 어린아이를 남겨두고 아내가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 생활하는 젊은 남자가 어린아이를 키우면서 직장 생활을 한다면 얼마나 힘겹겠습니까? 혼자서 아이를 키우면서 아내 없이 살아가는 자기의 애환을 담은 내용을 책으로 펴냈습니다. 그 책 제목이 아내의 빈자리라는 책입니다. 그 책 내용 중에 제가 일부분을 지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내가 어이없는 사고로 내 곁을 떠난 지 4년, 밥도 할 줄 모르는 남편과 아이를 두고 떠난 아내의 심정이 오죽했을까마는 나는 나대로 아이에게 엄마 몫까지 해주지 못하는 것이 늘 가슴 아팠다. 언젠가 출장을 떠나기 위해 이른 새벽 아이에게 아침밥도 챙겨주지 못한 채 서둘러 집을 나선 적이 있었다. 전날 먹다 남은 밥이 조금은 남아 있었기에 계란찜만 얼른 데워놓고 잠이 덜 깬 아이에게 대충 설명을 한 뒤에 출장지로 내려갔다. 전화로 아이의 아침을 챙기느라 제대로 일도 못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온 나는 아이와 간단한 인사를 나눈 뒤 피곤한 몸에 저녁밥 걱정은 뒤로 한 채 방으로 들어와 양복을 벗어 던지고 침대 위에 몸을 던졌다. 그 순간 푹 소리를 내며 빨간 양념 국물과 라면 가락이 침대보와 이불에 퍼지는 게 아닌가. 뜨거운 컵 라면이 이불 속에 있었던 것이다. 도대체 이 녀석이. 나는 옷걸이를 들고 달려가 장난감을 갖고 놀던 아이의 등과 엉덩이를 마구 때렸다. 왜 아빠를 속상하게 해? 이불은 누가 빨라고 장난을 쳐, 장난을. 화가 난 나는 때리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그때 아들의 울음 섞인 몇 마디가 나의 매든 손을 멈추게 했다. 아들의 얘기로는 밥솥에 있던 밥은 아침에 먹었고 점심은 유치원에서 먹었는데 저녁 때가 되어도 아빠가 오시질 않아 싱크대 서랍에 있던 컵라면을 찾아 끓여 먹었다는 것이다. 가스레인지를 만지면 안 된다는 아빠의 말이 생각나서 보일러 온도를 목욕으로 누른 후 데워진 물로 라면을 끓여 하나는 자기가 먹고 하나는 이불 속에 넣어두었다는 것이다. 아빠인 내가 먹을 라면이 식지 않게 하려고. 아들은 친구에게 빌린 장난감 때문에 내게 얘기하는 걸 깜빡 잊었다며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었다. 아들 앞에서 눈물을 보이는 것이 싫어 화장실로 뛰어 들어간 나는 수돗물을 크게 틀어놓고 펑펑 울었다. 한참 그러다가 정신을 차리고 나와 우는 아이를 달래 약을 발라주고 잠을 재웠다. 라면 국물에 더러워진 침대보와 이불을 치우고 아이 방을 열어보니 얼마나 아팠던지 자면서도 흐느끼고 있지 않는가. 녀석의 손에는 엄마의 사진이 있었다. 나는 그저 오랫동안 문에 머리를 박고 서 있었다. 저는 이 글 쓴 아빠를 개인적으로 알지 못합니다. 제가 지금 하는 이야기가 이 아빠에게 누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아빠는 지금 엄마 몫까지 두 배로 아이를 사랑하기 원합니다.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아빠는 일만 터지면 아이에게 손찌검부터 했습니다. 라면 사건이 터졌을 때 불문곡직하고 옷걸이를 들고 나가서 자기 표현대로 보면 장난감을 놀고 있는 아이의 엉덩이와 등을 마구 때렸습니다. 그 아이는 성인이 아닙니다. 어린아이입니다. 때려놓고 수돗물을 틀어놓고 엉엉 울면서 후회했습니다. 여러분, 이 아빠는 지금 아이를 사랑합니다. 이것이 사랑입니까? 지금 이 아이는 이 글 속에 따르면 7살입니다. 1년이 지나서도 8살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어린 아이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아버지가 옷걸이를 가지고 때려도 공개된 장소에서 손찌검을 해도 맞고 미안하다고만 합니다. 이 아이가 몇 년 지나서 10대를 거치면 그때도 아빠 매 맞고 살까요? 천만에요.
이 아이는 억눌른 영수철이 튀어나듯이 아빠 품을 떠나갈 것입니다. 아빠는 자식을 사랑한다고 사랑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